안녕하세요, 향기소리입니다. 오늘은 십사만 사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이 이단들의 도구로 사용될 때 가장 많이 인용되는 그런 구절이 바로 계시록인데요. 그 계시록 중에서도 이제 계시록 칠 장에 나와 있는 십사만 사천이 이 이단들의 단골 메뉴입니다. 계시록 칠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그 내용들이 자세히 나오는데, 계시록 칠 장 사 절을 먼저 성경에서 제가 읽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성경에는 분명히 십사만 사천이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못 박아놨어요. 그리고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각 지파마다 어, 그 숫자가 할당되어 있어요. 정확하게 십이분의 일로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된 이유는 이 십사만 사천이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것은 이방인이 아니다. 결국 다른 나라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못 박아놓은 거예요. 어, 이것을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시록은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읽기만 해도 복을 받는다고 선포하는 유일한 성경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시록을 제대로 깊이 있게 가르치는 교회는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위험한 책이라고 해서 읽지 말라고 하는 교회가 어, 더 많은 형편입니다. 어, 겁이 나는 거죠. 어, 사람들을 뺏길까 봐 그럴지도 모르고, 어, 또 어렵기도 하고, 또, 어, 또 실제로 이렇게 난해하기도 합니다. 어, 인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의 정체를 어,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의 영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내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영접하게 합니다. 그 전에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십사만 사천 명을 선택해서 어, 인을 치시는데 에, 환란의 시대의 보호를 받으면서 말씀을 전할 수 있게 조치를 합니다. 그들이 환란 기간 중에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증거할 사람들입니다. 어, 자, 이스라엘과 어, 교회는 서로 태생과 목표가 다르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스라엘하고 교회를 어, 섞어가지고 성경을 이해하면 어, 심각한 오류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들의 운명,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운명 역시 그리스도 안에서 전혀 다른 역할을 감당하는 별개의 개체입니다. 인침의 선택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에 의한 것이고 그 언약의 대상은 이스라엘입니다. 계시록 칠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에, 또 구 절에는 이제 또 다른 무리가 나오는데요. 어, 칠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해서 아주 상세하게 각 부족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십사만 사천 명의 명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하는 이유는 이들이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서 나온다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이 설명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부인함으로 구원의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하는 임무가 이방 민족들에게 주어진 것은 사실이지만은 이 역할을 어디까지나 어, 이방인의 수가 충만할 때까지입니다. 어, 그래서 이 신비는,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단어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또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언약에서 영원히 제외하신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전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받은 복음의 열매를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다시 물려주어 그들의 회복을 도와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환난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 민족 중에 인치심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나머지 인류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실 것입니다. 제칠 장에서, 계시록 제칠 장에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서 십사만 사천 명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이 사명을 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분명히 이스라엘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성경에 못 박아놨어요. 그래서 이 숫자를 다른 용도로 이용하는 집단이나 자신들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집단들은 성경 말씀에서 많이 멀어져 있는, 빨리 멀리해야 할 집단인 것입니다. 어, 그래서 결코 이 십사만 사천이 에, 결코 어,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민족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호와의 증인 교회나 안식교 교회나 신천지 교회나 또 세칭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런 곳에서 자기들이 십사만 사천이라고 주장하는데요. 이것은 어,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내용하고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주의할 게, 우리가 주의할 게 뭐냐면은 어, 우리 교회가 세, 세고 최고다, 세상 최고다, 우리 교회만이 구원받는다, 이런 것은 성경 어디에도 그런 건 없어요. 우리 교단만 구원받는다, 이런 거는 성경 어디에도 없어요. 그거는 어, 이단 교리입니다.
그리스도의 정체가 드러나고 환난의 때가 시작된 후에 성경에서 교회의 모습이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예수님 복음을 전할 사람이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정결한 십사만 사천 명에게 인치심으로 보호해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전 세계에 복음을 다시 전하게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들의 환난 전 휴거가 맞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환난 전 휴거, 이것은 옳은 것입니다. 어, 이들로 인해 이 이스라엘 그 십사만 사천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로 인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믿게 된 성도들은 특별히 환난 중 성도들이라고 이렇게 지칭합니다. 어, 이것은 이제 교회가 아닌 거죠. 어, 이래서 이 사람들은 순교한 영혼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사만 사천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십사만 사천은 이스라엘 민족의 수라고 계시록 칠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분명히 못 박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코 다른 민족이 될 수 없고요. 또 다른 어, 민족들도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결코 어, 다른 나라도 될 수가 없고 다른 교단도 될 수 없고 어떤 특정 어, 교회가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